맞아요. 부캐는 부캐끼리 만납니다, 님들아.
오케이.
몰라요. 전부 다 부캐 잡으면 막 삼십 분 걸리니까 좀 끼워서 하, 하는 게 아닐까? 어, 막 돌리는데 부캐만 잡히게 할 순 없잖아. 그러면은 너무 오래 걸리잖아. 제이스, 내가 일을 나왔는데 제이스 픽을 하네? 난입 제이스라. 난입 제이스는 저를 못 따요. 대신 도망은 갈 수 있어. 따긴 힘, 나를 따긴 힘들어. 이 사람 현재 전적 십구 승 십일 패. 사일러스, 사일러스 거의 one tool. 하지만 이렐리아를 보고 제이스를 했다. 상대가 족밥인 줄 알았겠지. 나 그렇게 족밥 아니야. 저는 일 레벨 Q 찍을게요. 원래 이거 상대 보고 뭐야 상황 보고 찍는데 이제 맞고 라인 밀리면서 이때 딱 미니언 치는 거지. 막 거리, 거리 조절 좀 하는데? 이막 괜찮게 하는 사람이다. 하지만 오스택을 생각 안 하는 거 보니 어느 정도 선이 있구만.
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 법이지.
빠지는 척 하다가 여기서 거리를 준다? 이러면은 아 이거 풀 안 써도 됐는데 승전보 안 들어서 아 쫄았다 이거. 가자.
각장 준비 운동
샤니 K 나왔나?
아, 됐어.
일단 K 넣을 수 있으니까 W 좀 아껴놓고 K 놓은 거 같은데 물약 하나 먹어놓을게요.
검과 하나가 된 칼자루. 이제 몸이 실력이네.
왔네? 먼저 쳐. 쳐. 왜 내가 탱이야?
강민님 이천오백 개 후원 감사합니다.
나이스!
형 진짜 팬이에요. 사랑해요.
강민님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 미안하다 제이스야. 왜 이를 보고 제이스를 뽑았냐. 음... 괜찮아? 미안하다. 앞으로 가는 척하면 Q 있을 거예요. Q 있, Q 있은 척하고 일부러 안 맞아. 그리고 또 다이브 준비해. 육 렙이에요 저.
Warding 박아놓고, 그 warding. 아, 여기 박았어야 했는데.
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면
네. 자, 했습니다.
누가 무에서 중요한 나는 숨으로 대가를 치르리라.
나있다? 아닌가? 저 있네? 귀염. <laughs> 뭐야, 이거 들려.
침략자의 연명을
<laughs> 이 스킬 빠지면 죽어야지. 제이스는, 제이스가 못하는 거 아닙니다, 님들아. 제이스 좀 그만 잡아야 되긴 해.
벌써 이러면
십이 분 사십, 십삼 분에 나 트포랑 모랑이랑 닌탑 뜬 거 처음이에요. 나 진짜 처음인데, 이거?
말이 잘 섞는
아니, 이거는 나는 봇에서도 뜨기 힘들다 생각했는데.
한쪽만 원해서는
이거 큐큐 되겠는데, 이거? 너무 잘 커가지고?
이제
죄송합니다, 제이스님. 금방금방 올라가겠습니다. 이거 top에 풀게요, 그냥.
바로 춤을 추는
아, 저기서 프리징 하네. 이 세 명.
지켜야 할 것을
뭐야. 미드 세 명. 한 번 더 박을 수 있겠다.
평화에 피비린내가
여기까지. 야, 걔 저거 다, 타워, 아, 타워 아직 한 번 저거 깨고 싶은데 안 되나? 아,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건 깨야 돼. 이거는 아무래도 내가 이거, 이거 안 깨면 나는 이거 이거 깨고 빠질게. 아, 어, 이거 이거 깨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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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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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제 갈게, 진짜 갈게. 라고 할 뻔.
낚시를
슈발놈이네.
오 대일 가능할 것 같은데 한 번만 해줘야 되나? 살인의 척 하다가 점멸 안 쓰고 피할게요. 여기 죽어.